여러분, 시바이누 엄청난 대박 소식입니다. 도지코인에 이어 시바이누가 테슬라 결제 수단으로 채택될 거라는 이슈인데요. 시바이누가 테슬라 웹사이트 소스코드에 등장하면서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 나서서 밈코인을 합법적 결제 수단으로 진화시키겠다라고 말하면서 시바이누에 대한 인식을 대폭 확장시키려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죠. 이미 세계적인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시바이누가 테슬라 시가총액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들이 들려오면서 시바이누가 테슬라 시총에 도달하면 현재 가격에서 0을 두 개나 지우게 되고 무려 87배 상승, 퍼센테이지로는 8746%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는 내용인데요. 드디어 시바이누가 우리를 백만장자로 만들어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반증이겠죠. 오늘 이 엄청난 내용 영상에서 전부 풀어드릴 테니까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작 전에 해주셔야 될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께는 너무나도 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제가 이번 달 목표가 뭐라고 했죠? 바로 구독자 4만 명 빠르게 달성하기. 그래서 8월 신규 구독자 이벤트로 4만 명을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한 달간 새로 구독해주시는 우리 신규 구독자분들 중에서 100명을 추첨해서 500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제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가 뜰 겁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차트 공식 채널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숫자 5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댓글에는 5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번호까지 입력해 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 조건을 충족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당연히 의심하실 수도 있다는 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키기 위한 중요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는 참여도를 바탕으로 채널을 평가하죠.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행동이 이 채널의 노출을 크게 만들어주고 더 많은 구독자를 끌어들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해주는 이 작은 행동들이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는 것이죠. 이 작은 행동들을 하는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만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을 찾아주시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에 빠르게 채널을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전에도 이벤트를 했었지만 제가 좀 적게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3월과 4월에 보시게 되면 구독자분들에게 리플 100개씩 약 10만원 정도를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옆에 보이는 번호들이 당첨되신 분들입니다. 그만큼 투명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진행을 했고 이번 이벤트는 더욱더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방법 빠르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숫자 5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신 다음에 하단에 댓글창에 숫자 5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를 해서 구독 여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구독을 취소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반드시 댓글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00%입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전해졌죠. 자, 테슬라가 이 결제 수단에 대해서 비트코인과 도지코인 이후에 세 번째로 시바이누를 선택할 거라는 이슈인데요. 과거에도 보시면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추가했다가 여론에 의해서 취소되기도 한 적이 있었죠. 그만큼 일론 머스크는 지금 테슬라 결제 수단에 대한 부분에 굉장히 힘을 쏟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으실 텐데, 이미 지난 5월 달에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면서 밈코인 시장에 대한 부분들 상승세를 일으켜냈었죠. 이때 도지코인으로 인해서 다른 밈코인들의 영향을 엄청나게 받으면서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이번에 테슬라 웹사이트에 시바이누 소스코드가 깜짝 등장하면서 도지코인 다음으로 시바이누가 결제 수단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사람들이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는 분위기죠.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것처럼 일론 머스크가 X에 대해서 가상화폐 결제 라이선스를 취득하면서 테슬라의 모든 상품에 걸쳐서 가상화폐로 결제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이야기를 수차례 했었죠. 이러한 부분들이 시바이누에 집중되면서 결과적으로 물밑에서만 나오던 이야기들이 이제는 현실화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직접적으로 시바이누가 테슬라의 결제 수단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 전문가들은 지금 시바이누가 테슬라 시총에 도달하게 되면 이미 세계적인 전문가들 사이에서는요, 시바이누가 테슬라 시가총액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가능성들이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시바이누가 테슬라 시총에 도달하면 현재 가격에서 0을 무려 2개나 지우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화폐로서의 가능성을 인정받아서 무려 지금 현재 가격에서 87배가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추가적으로 퍼센테이지로 계산하게 되면 8746%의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미국 정부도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양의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고 매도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미국 정부는 현재 블록체인 지갑에 548억 달러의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자, 이 개수의 양만 보시더라도 어마어마하죠. 지금 시바이누가 지금 네 번째 많은 자산을 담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시바이누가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 정부 입장에서도 더욱더 싸게 시바이누를 구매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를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을 겁니다. 결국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고 있는 수많은 호재들이 실질적으로 시장에 반영이 됐을 때가 바로 미국 정부가 시바이누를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기는 시점이 될 텐데, 바로 그 시기가 테슬라 결제 수단으로 시바이누가 포함되는 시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이고요. 이미 일론 머스크는 예전에 비트코인 결제 지원을 했었던 적이 있었죠. 하지만 이때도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채굴이 환경에 피해를 끼친다라는 주장이 나오니까 두 달 만에 결정을 번복했습니다. 비트코인 결제 지원을 중단을 했다가 한번 분기 보고서를 통해서 테슬라가 앞으로 자사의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가상화폐 결제 시스템을 재개할 수 있다라고 다시 희망적인 이야기를 밝혔고요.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테슬라의 웹사이트에서 소스 코드가 시바이누가 비트코인과 함께 발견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비트코인에 이어서 시바이누가 유력한 결제 수단으로 떠오른 것이고, 최근에 기업들도 가상화폐 결제 시스템을 계속해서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의 자리를 넘보고 도지코인을 능가할 수 있다라는 분위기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초반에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 말씀드렸죠. 무려 87배 상승이 기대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2025년까지 현재 4개월 정도가 남아있고요. 17.5배 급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우리 시바이누가 저평가돼 있고 바닥 구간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는 2024년 3월에 나왔었던 이런 대폭등의 시그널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고래들의 매집이 들어온 다음에 정확하게 지금 지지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이 빗각 추세선 근처로 해서 계속적으로 물량들을 모아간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는 폭등에 가까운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물량들을 모아온 다음에 거래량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시켰던, 폭등을 시켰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때 매수 신호 정확하게 언제 드렸죠? 미리 한 달 전에 우리 홀더님들께 사인을 드려서 이번에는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려서 계속 홀딩 시켜드리고 바닥 구간에서 무려 4배 가까운 상승, 내가 만약에 1억이 들어갔을 때는 1억이 5억이 됐죠. 1,000만 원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 1,000만 원이 5천만 원이 되셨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승이 나온 다음에는 어떻게 대응했죠? 상승 파동이 나온 다음에는 조정이 나올 때는 매도를 했죠. 그리고 다시 단기적인 저점에서 잡아나가면서 매수와 매도를 지속적으로 반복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한다라고 우리 홀더님들께 말씀을 드렸죠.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롱 포지션, 숏 포지션 전부 다 열어놓고서 수익을 볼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가 상승할 때뿐만이 아니라 하락할 때도 지속적으로 잡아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진짜 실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마법의 지표로 제가 지속적으로 우리 홀더님들께 신호를 잡아드렸죠. 매도 신호, 매수 신호, 고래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팔고 고래들이 올라탔을 때 우리도 같이 올라타는 전략이 필요한데, 시바이누의 경우에는 이미 고래들이 엄청나게 올라타서 수익을 낸 상태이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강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매도 물량에서 우리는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반복해서 수익을 챙긴 다음에 다시 한번 저점 구간에서 상승 신호가 나왔을 때 올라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 매수와 매도 신호가 나왔었죠. 근데 아직 이 최저점에서는 매수 신호가 아직 등장을 안 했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일봉상에서는 우리가 시바이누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유할 수 있는 포지션을 잡을 거기 때문에 이 매수 신호도 마찬가지로 한번 잡았을 때 최소 4배에서 5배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포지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긴 호흡으로 들어가실 분들 반드시 제가 이 신호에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려서 우리 홀더님들 전부 다 세팅해드리고 잡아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주시면서 지금까지 인내했던 부분들이 아깝지 않도록 이번에 나올 상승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상승들 대기해서 우리가 전부 다 먹을 수 있도록 이 추세마다 전부 다 수익을 내면서 가져가서 결국에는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이러한 시그널들 잡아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반드시 홀딩을 해주시고요. 우리가 일봉뿐만 아니라 4시간봉, 3시간봉 혹은 1시간봉에서는 지속적인 매수와 매도를 잡아드리고 있죠. 이런 타점 구간마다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있고 내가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보시면 이 상승과 하락 파동이 지속적으로 나오죠. 4시간 봉에서 상승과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하락 시에 매수하고 상승 시에는 매도하는 전략, 우리가 보통 단타라고 이야기하는 이 전략을 통해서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정말 24시간 밤낮 없이 우리 홀더님들과 같이 고민하면서 계속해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도 신호가 떴을 때는 매도를 통해서 반대로 숏 포지션으로 수익을 바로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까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자, 매도 신호 나왔을 때 숏 포지션 들어가서 수익 보고, 반대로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는 자, 매수가 들어가서 롱 포지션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모든 구간 구간마다 시바이누란 종목뿐만이 아니라 지금 모든 대형 코인들이 먹을 수 있는 구간들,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을 계속적으로 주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들을 우리 홀더님들과 지속적으로 상의하고 지표를 통해서 타점을 잡아드림으로 인해서 매일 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직까지 방에 안 들어왔다, 나는 아직까지 도움을 안 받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월요일이죠.
오늘 월요일날 반드시 입장을 해주시고 제가 지표 이번 달 말까지 무상으로 우리 홀더님들께 제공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냐? 이렇게 좋은 지표 너 혼자 써서 수익 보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줘가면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느냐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댓글을 통해서 이런 문의들, 안티들의 공격도 많았지만 제가 결과적으로 드리는 이유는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영상 봐주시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께 너무나 감사해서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는 이 모든 행위들이 저에게 도움을 주시는 행위이기 때문에 저 또한 우리 홀더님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무려 6개월 이상 고민하면서 만든 이 지표를 무상으로 드리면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이러한 부수적인 도움들까지 전부 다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짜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공짜가 아니고 구독을 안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드릴 수가 없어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제 영상 꾸준하게 봐주신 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이 선물 반드시 받아가시고, 제 목표가 그겁니다. 하루에 한 번 이상 수익을 보자. 하루에 한 번 이상 무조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트레이딩을 하자. 이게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우리 홀더님들께 정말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보시게 되면 지금 고맙다라는 인사들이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인사들 보이시죠? 인사들 올라오고 있고, 자, 이렇게 수익을 냈을 때는 수익을 냈다라고 이렇게 인증해 주시면, 자, 이게 저한테는 너무나 많이 힘이 된다라는 거예요. 도움을 받아서 고맙다. 이렇게 힘을 내서 수익을 낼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맙다라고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뭐 해주실 거 정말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수익 보신 거 수익 보게 해주셔서 고맙다. 그리고 앞으로 정말 더 많이 수익 볼 수 있게 파이팅 하자라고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까지 담아서 보내주시게 되면 저 또한 우리 홀더님들께 더 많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최선을 다해서 무엇을 더 도와드릴 수 있을까라고 매일 고민하기 때문에 이러한 작은 수익 인증, 그리고 같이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내시는 모든 활동들이 저한테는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라이브 진행이라든지 실시간으로 타점에 대한 부분들 같이 공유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정말 조금 디테일한 부분까지 도움을 받고 싶다, 함께 매매할 동지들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우리 코인 홀더님들께서는 반드시 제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을 해주셨으니까 막바지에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 지표, 마법의 지표를 통해서 대응하면서 나아갈 거고요. 시바이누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모든 타점들을 공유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지금까지 나는 안 들어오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반드시 들어오시고 반드시 지표 받아가셔야 됩니다. 지표를 받아가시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하다고 말씀드렸죠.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저희 채널 링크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차트일보 공식 채널 창이 뜹니다. 자, 여기서 숫자 5번 성함 연락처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영상 하단에 동일하게 숫자 5번 지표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뒤에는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입력해 주시게 되면 완료입니다. 자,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이 프로필 사진, 구독자님 프로필 사진과 대조해서 정말로 구독을 해주셨는지에 대한 여부 확인한 다음에 바로 지표 선물 드리도록 할 거고요. 왜 이렇게까지 정말 까다롭게 진행을 하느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최근에 저희 지표를 훔쳐가려고 하는 이 나쁜 세력들이 있어요. 이런 나쁜 세력들이 실제로 이 생태계 속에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원천적으로 차단을 하고 우리 홀더님들께 제대로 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보안 차원에서 이렇게 진행을 한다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링크 클릭해 주신 다음에 자, 여기서 숫자 5번과 성함 연락처, 그리고 영상 하단에 숫자 5번 지표, 그리고 뒤에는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입력해 주시면 전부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 마법의 지표 직접적으로 세팅을 도와드릴 거고요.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표 설정부터 시작을 해서 타점 잡는 법, 그리고 수익을 내는 법까지 원스톱으로 전부 다 도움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 받아가시면서 이 소통방까지 같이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두 가지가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전체적으로 원스톱으로 설명드리고 난 다음에 정말 우리 홀더님들께서 익숙해졌다라고 하시면 저는 그때 떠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익숙해져서 이제는 내가 정말 수익을 매일매일 볼 수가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나서 정말 자립하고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셨을 때 저는 과감하게 떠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전까지는 제가 계속적으로 수익을 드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나는 정말 아직까지 방에 안 들어오고 여러 가지 좀 어려움들이 있지만 정말 풀 곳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반드시 이렇게 남겨주셔서 지표 선물 받아가시고 추가적으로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매일 좀 수익을 챙겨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8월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자, 제가 정말 큰 마음을 먹고 원래는 판매하던 제품이었던 이 지표를 우리 홀더님들께 전부 다 무상으로 제공해드려서 수익 볼 수 있도록 해드리는 만큼 더욱더 많이 많이 보답을 부탁을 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많이 문의 주셔서 이거 이번에 못 받아가시면 정말 후회하실 수가 있어요. 정말 앞으로 두고두고 코인 매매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니까 무상으로 이번에 드리는 이벤트인 만큼 정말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려볼 테니까 우리 홀더님들도 정말 이번에 수익 제대로 보겠다는 마음으로 같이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모두 모두 많이 많이 문의 남겨주시고 내일 제가 더욱더 알찬 영상으로 우리 홀더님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